베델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우리 그동안 비대면 예배 드렸고, 우리 이번 주부터 나라와 교회를 위한 세일의 합심 기도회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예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부른 찬송가 303장 찬양을 저와 함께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오늘의 말씀 보내드린 대로 시편 4편의 말씀이죠. 한번 다 찾으셔서 저와 함께 찬찬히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4편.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나라와 교회를 위한 세이레 합심 기도회 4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베델 가족 여러분들이 가족끼리 모여서 또는 부부가 또는 개인이 얘기 들어보니까 열심히 이 기도회에 참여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문자만 보내다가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4편의 말씀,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겐 다 심장이거든, 심장. 어떤 신학자는 성경에 심장이 있는데 그 심장이 시편이라는 겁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 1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여러분, 누가 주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가? 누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내가 불러, 내가. 부인이 부르는 것도 아니고 엄마가 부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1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번 3주 동안에 우리 합심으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할 때 오늘 여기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응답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좀 여러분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따라와야 되는 게 순종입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내 마음에 들면 순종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집어던지고 나하고 상관없다. 이번엔 좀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간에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래서 한번 이 세 주 동안에 기도하고 순종하고 또 기도하고 순종해서 오늘 여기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좋은 은혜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해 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보니까 5절에 보니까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하나님을 의지하자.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고 또 어떤 사람은 돈을 의지하고 또 어떤 사람은 권력을 의지하고 또 어떤 사람은 힘을 의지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를 의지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의지한다고 하는 말은 원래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지금 오늘 코로나19 시대가 다 멀어져야 되잖아요. 만나면 안 돼. 다 멀어져야 되지만 우리는 멀어지면 안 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우리 이번 3주 동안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누구를 붙잡아야 되는가? 누구에게 가까이 가야 되는가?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을 잘 의지하면서 이 3주 동안에 합심으로 기도하는 제목들, 하나님의 좋은 은혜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시편 4편을 읽다 보니까 오늘 마지막 8절 결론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다. 여러분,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또 두렵고 걱정이 많은 시대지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잖아요. 이 정말 어려움이 많고 위험이 많은 이 시대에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셔서 정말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시는 분이 누군가? 오직 여호와시라는 겁니다. 이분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분, 이분은 영원히 살아계시는 분. 그래서 이분으로 인해서 모든 것들이 다 평안하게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3주 동안의 합심으로 기도하는 4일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신 은혜가 우리 베델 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우리 베델 가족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안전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3주 동안에 합심으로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하나님이 좋은 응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한날도 좋은 사람 만나는 날 되게 하시고 좋은 열매들이 열려지게 하시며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